이번에 하코다테 직항이 생겼습니다. 올해 뭔가 공격적인 신규 노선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홋카이도 쪽으로 뭔가 유행을 좀 만들 생각인 것 같아요. 제주항공에서 하코다테 직항 노선이 판매 시작했습니다. 제가 정보가 좀 늦어서 오늘 알게 되었네요. 6월 5일부터 취항했으며 6월 한 달간은 주 2회 목요일, 일요일, 7월부터는 주 4회로 화, 목, 토, 일, 10월 25일까지 운행한다고 합니다. 목요일에서 일요일, 토요일에서 화요일 이렇게 각각 3박 4일 깔끔하게 갈 수 있도록 머리를 잘 써서 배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천 하코다테 왕복 비용 약 30만원대로 삿포로에 갔다가 하코다테에 가기 위해서 약 20만원 정도의 열차비를 생각하면 꽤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봄이 지난 여름, 가을 기간에만 취항한다는 점이 아쉽지만 그래도 하코다테를 즐기기에는 좋은 노선이 생겼네요. 인천에서 13시 45분 출발, 16시 20분 도착, 하코다테에서 17시 20분 출발, 20시 25분 도착, 이렇게 시간 배정을 받았습니다. 사실 저 같은 지방러들에게는 20시 25분 도착은 집을 못 가게 만드는 시간대이긴 한데 한 번쯤 가보고 싶은 노선이긴 합니다. 하코다테는 저에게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하코다테를 북해도에서 가장 좋아하는 도시로 꼽습니다. 맛있는 해산물과 야경 등이 있기 때문이고 바다, 도시, 먹거리, 야경 이렇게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바닷가에서 자란 저에게 바다라는 건 큰 의미가 없지만 역시 사람마다 감상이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하코다테는 큰 관광지는 아니고 인근에 즐길 곳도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하코다테 전망대, 하치만자카, 하코다테구 공회당, 카네모리 아카렌가, 하코다테 아침시장, 고료카쿠, 수도원, 유노카와 온센, 조금 떨어진 곳으로 오누마 코엔 정도입니다. 거의 이 정도면 관광이라고 할 수 있는 메인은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의 추천 일정입니다. 16시 20분 하코다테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면 17시쯤에 버스 셔틀을 타고 하코다테 시내로 갑니다. 첫날 저녁 다이몬 요코초에 가서 저녁을 드신 후에 술집 등을 다니면서 시간을 보내주고요. 다음날 아침에 일찍 하치만자카를 보고 난 후에 9시부터 오픈하는 하코다테구 공회당을 둘러봅니다. 카네모리 아카렌가로 가서 구경을 하면서 점심을 드시고 고료카쿠로 가서 타워에서 전망대를 봐줍니다. 그 옆에 아지사이 본점이 있고 시오라멘이 유명하니 시오라멘을 드시고요. 그 옆에 디저트 가게가 맛있다고 하니 이곳에서 디저트를 좀 사서 다시 하코다테로 돌아갑니다. 이날은 하코다테 전망대로 가서 야경을 쭉 훑어보고 난 후에 저녁과 술을 즐기는 시간을 가집니다. 셋째 날은 아침에 모닝시장에 가서 오징어 정식을 드셔보세요. 오징어가 유명한 곳이라서 꽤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오전에 오누마 코엔에 다녀옵니다. 오후에 유노카와 온천 쪽으로 이동해서 숙박을 합니다. 체크인을 한 후에 저녁 조식 등을 그곳에서 드시면서 편안하게 휴식을 해줘도 됩니다. 넷째 날은 아침 일찍 수도원으로 갑니다. 온천에서 수도원으로 가는 소요시간은 약 30분이니까 계산해서 오전에 일찍 다녀오세요. 그리고 다시 호텔로 돌아와서 근처에 유명 라멘집 이치몬지에서 시오라면을 드시고요.
바닷가 산책을 조금 하시다가 오후 2시에서 3시쯤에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박 4일 일정이면 꽤 괜찮은 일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방문이시니 이런 정도로 즐기시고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 조금 더 디테일한 장소를 찾아가 보시면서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코다테 직항을 정말 많은 분들이 원하셨는데 이번에 이렇게 생겨서 정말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들 꼭 가보세요. 참! 그리고 하코다테의 호텔들은 옥상에 바다가 보이는 수영장이 있는 호텔이 생각보다 좀 있는 편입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수영장이 있는 호텔이 많으니 찾아서 좋은 가격에 숙박해보시면 좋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하코다테 고쿠사이 호텔, 센츄리 마리나 하코다테 등이 있으니 날짜에 따라서 10만원대에서도 숙박이 가능하니 호텔을 선정하실 때 잘 살펴보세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